삶아서도 먹지 말고 머리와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서 구워 먹어라. 그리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이제 다음날에 바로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이집트를 떠나야 되기 때문에, 출애굽을 해야 되기 때문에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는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야훼의 유월절이냐. 유월절이라는 것은, 유월이라는 말은 pass over, 바로 넘어간다, 지나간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거든요. 보십시다. 내가 그 밤에, 바로 이 밤을 말하는데, 이 밤에 내가 애굽 땅을 지날 텐데, 애굽 땅에 하나님이 이제 심판의 천사를 보냅니다. 천사를 보내는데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피가 적셔져 있는 집은 이 천사가 넘어가 버려요. 들어가질 않아요. 이 장막 안에. 그리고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피가 적셔져 있지 않는 이집트인들, 애굽인들의 장막에는 천사가, 죽음의 천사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장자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곡성이 막 터져나오는 거예요. 그 밤에 막. 왜? 자식이 갑자기 죽어버리니까 막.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막 안에는 한 명도 안 죽습니다. 예, 할렐루야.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12절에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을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 사람이든 짐승이든 첫 새끼들은 다 죽인다 내가. 예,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친다는 것은 죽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그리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왜냐면요, 이 장자를 죽이는 이 재앙이 뭐냐면요, 그 이집트인들은요, 생명을 주장한다는 신을 숭배했어요. 그 신이 프타라는 신인데 하나님이 그 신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추앙하고 섬기는, 제물 드리고 섬기는 그 생명을 주장한다는 신도 내 앞에서는 꼼짝 못한다. 아멘. 예. 그래서 뭐 이 장자가 죽는 재앙은 이 이집트의 신 가운데 이 자식을 많이 낳게 하는 이 다산의 신이 있어요. 오리시스라고. 이 신도 하나님이 치시는 거고, 또 어린아이를 지켜준다는 신이 있어요. 어린아이 지켜준다는 신, 이시스라는 신이 있어요. 이 어린아이들을 지켜준다는 신도 쳐버리는 거고 하나님이. 그리고 출산하는 아기들 낳는 여인들을 돌봐준다는 신이 있어요. 헤켓이라고. 그 신도 하나님이 쳐버리는 거고. 왜? 아기들 못 지켜준다 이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리고 아이를 많이 낳게 만드는 재생의 신. 이 재생의 신이 있는데 그 신 이름이 민이에요. 민이라는 신도 하나님이 쳐버리는 거예요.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치시는 신이 누구냐? 바로 왕이 바로 애굽의 신이었었어요. 바로 왕의 자식을 쳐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도 신이 아니다 이거야. 아멘. 그러니까 온갖 신이라는 신은 하나님이 다 쳐버리는 거예요. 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야훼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바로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외에는 다른 신 없어요. 아멘. 하나님 그러셨잖아요. 내가 온 땅에 나 외에는 신이 없는 줄 알게 하리라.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믿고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만이 참신이라는 걸 잊지 말라고요. 그러니 얼마나 여러분 가슴이 뿌듯해. 그래 안 그래요? 아이고, 난 여러 신들 가운데 그래도 좀 고상하시고 좀 높다고 하는 신을 섬기고 있나 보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다른 신 없어. 그건 다 귀신들의 역사야. 잡신들 뿐이야. 다 제해버린 거야, 하나님께서. 다 쳐버리는 거야. 그 당시 애굽이라는 나라는 요사이로 말하면 미국과 같은 나라인데 세계 패권국이란 말입니다. 다른 모든 나라들을 대표하는 나라야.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신들은 다른 모든 나라들이 섬기는 신들을 대표하고 있어요. 근데 그 대표하는 것들을 다 쳐버리는 거야, 하나님께서. 나 외에는 신이 없느니라. 나 외에는 너희를 구원할 자도 없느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 그래서 12장 12절을 봅시다. 12장 12절. 우리 함께 읽었죠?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치고 그 다음에 뭘 친다고 하셨어요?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할 것이다. 그것들은 신이 아니다. 너희들이 귀신 들려가지고 그것들에게 속고 있지만 그것들은 신이 아니라 이거예요. 나 외에는 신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귀로 하여금 이 마귀의 상징적인 인물로 나온 이 바로왕이, 이 바로왕과 그 신하들은 바로 이 악한 영들의 역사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데, 마귀와 이 악령들이 우리에게서 손을 떼게 만드는 결정적인 방법이 뭐냐? 예수님의 보혈인 거야. 예수님의 보혈만 적용되면은 손 떼는 거야. 화들짝 놀라서 손 떼는 거예요. 질색을 하는 거예요. 더 이상 붙잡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 전에 여러 가지 9가지 재앙으로 쳤지만 붙잡아 놨거든. 근데 예수님의 피의 역사만 덮여지면은 마귀가 탁 손을 떼버리는 거예요. 거머리가 우리 어르신들은 알겠지만, 우리 권사님들은 알겠지만, 이 미나리 같은 데 심어놓은 데 가면 거머리를 이 미나리 하다 보면 지금은 장화 신고 들어가지만 장화 안 신고 맨발로 들어가면 거머리가 달라붙어요. 그죠? 그 막 검정 거머리도 있고 파란 거머리도 있어요. 거머리 잘 안 떼어져요. 그죠? 피를 다 빨아먹고 뚱뚱해지기 전에 안 떨어져. 그죠? 저도 어릴 때 보면 거머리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물고기 잡아서 봤는데, 또랑에서 봤는데, 거머리를 쉽게 떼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시뻘건 그 불이 붙어 있는 그 수치, 얇은 숯 같은 걸로 탁 대보세요. 그럼 거머리가 팍 떨어져 버려요. 뜨겁다 이거예요. 뜨거워가지고. 예수님의 보혈의 그 역사만 딱 적용되고 거머리가 찌 달라붙은 마귀가 뚝 떨어져 버리는 거야. 아멘. 아멘. 야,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마귀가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이제 알았어! 손 안 댈 거야. 이제 싫어. 나도 싫다 하면서 손 떼게 만드는 방법이 뭐라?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 어린 양의 보혈. 의미를 알고 보혈 찬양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미를 모르고 부르는 것보다 알고 부르면 은혜가 더 되고, 이렇게 우리 주님의 보혈이 귀하구나. 내게 생명을 주고 내 죄를 씻어주고 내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고 내 영혼을 복되게 해주는, 의롭게 해주는, 또 나를 구속하신 보혈이구나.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고 하나님 보좌 앞에 어여시 서게 하는 보혈이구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는 보혈이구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애굽에 내린 하나님이여 10가지 재앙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마귀가 우리 영혼을 하나님께 가지 못하도록 붙잡아 두려고 할지라도 우리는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해방되어져서 우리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기게 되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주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만상의 모든 신들은 헛것들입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구원해 줄 수도 없고 그것들을 섬기는 자들은 더 괴로움이 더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잘 섬겨서 하나님께 인생을 의탁하고 내 영혼의 구원이신 우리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보혈 찬양 한 장 우리 드립시다. 주보혈 날 씻었네. 내게 생명을 주셨네. 우리 찬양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보혈 날 씻었네. 주보혈 날 씻었네. 내게 생명을 주셨네. 주보혈 나의 죄를 구속하신 어린 양 날 씻었네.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 예수님은 귀한, 예수님은 귀하신 하나님과 우리에게 귀한 어린 양이신 우리 예수님 다시 찬양합니다. 주보혈 날 씻었네. 내게 생명을 주셨네. 주보혈 나의 죄를 구속하신 어린 양 날 씻었네. 나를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겨주는 주님의 보혈을 찬양합니다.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시는 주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귀중한 희생이신 예수님, 예수님 귀하신 어린 양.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마귀로 하여금 나에게 손을 완전히 떼버리게 만드는 보혈의 능력을 오늘도 의지합니다. 마귀가 가져다 놓은 모든 질병과 저주와 사망과 모든 문제거리들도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이 씻겨지고 해결되어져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여 주님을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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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주여 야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주님 우리 아버지 나 여러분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주 예수님 우리 주 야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나 여러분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주가 나 여러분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주여 라카만 나 여러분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온 나 여러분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우리 주님의 존귀한 보혈을 감사합니다. 존귀하신 우리 주님의 보혈을 감사합니다. 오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보혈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이 씻겨주시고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질병과 사망과 저주와 흑암의 세력의 역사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덮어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오 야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주감마 여러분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예수님의 보혈이 아버지 우리의 몸과 마음에 우리 영혼에 덮여지게 하시고 그 보혈이 흘러내리게 하옵소서. 그 보혈의 능력으로 아버지 모든 질병이 치료될지어다. 그 보혈의 능력으로 모든 마귀의 역사는 떠나갈지어다. 그 보혈의 능력으로 모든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은 떠나갈지어다. 그 보혈의 능력으로 모든 염증과 통증과 질환과 아픔들은 사라져라. 앓는 것들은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영안을 덮고 있는 흑암의 세력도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오 나 여러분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주가 나 여러분 니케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오 야라바쿤바라바스 라바쿤바라바스 니케라바쿤바라바스. 아버지 악한 원수 마귀를 멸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여 이 세상 신을 멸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애굽의 신들에게 벌하신 하나님이여, 오늘 아버지 땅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역사하는 흑암의 영들, 아버지 이미 심판받은 영들입니다. 다 예수님 이름으로 깡그리 묶임을 받고 떠나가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한국교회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이 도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 가운데, 세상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 가정에도, 우리 집안에도, 우리 자녀들의 삶에도, 또 우리 인생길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귀하신 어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생명수강교회와 성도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말씀의 자리에 성령님 역사하시는 이 현장에 나와 말씀 듣고 믿음을 공고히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역사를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우리를 위해서 속죄의 희생의 양이 되어주신 우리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우리는 오늘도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애굽의 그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신들을 다 벌하신 우리 주님, 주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나타내셨고 주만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셨음을 찬양합니다. 온 땅과 민족 가운데 이 복음이 증거되고 바로 그 하나님이 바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고 믿고 있사오니 오늘도 아버지 그 십자가 지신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질병을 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 믿음을 가지고 아픈 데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마음, 우리 영혼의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도 주님의 피를 발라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우리가 바릅니다. 우리의 마음에, 우리 영혼의 문 인방에 예수님의 피를 바릅니다. 우리의 좌우 설주에, 마음의 좌우 설주에 어린 양 예수님의 피를 바릅니다. 오늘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치료하시는 능력을 나타내어 주시옵시고 각색 질환과 질병과 통증과 앓는 것과 고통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질병에서 깨끗이 노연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질병 중 하나도 내가 너희에게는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라고 하셨사오니 오늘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 아들 예수 이름으로 간구하는 우리에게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이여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치료하여 주옵소서. 고통과 통증과 앓는 것과 고통과 괴로움을 갖다 주는 원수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묶임을 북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 성도들에게서 우리의 몸과 마음에서 손을 떼라. 정신적인 고통을 갖다 주는 귀신아 떠나가라. 육체적인 고통을 갖다 주는 귀신아 떠나가라. 모든 소화기 질환, 혈관 질환, 모든 내분비 질환, 우리 몸의 모든 근육 질환, 모든 우리의 노인성 질환 이르기까지 우리의 모든 안구 질환, 우리의 듣고 말하며 모든 먹고 마시는 일에 고통을 갖다 주는 모든 질환들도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피의 능력을 덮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역사하심으로 모두 다 자유케 되어지고 하나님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생명수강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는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를 믿는 자들에게 기름을 부어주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아버지 우리에게 풍성하고 부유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풍성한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삶에도 아버지 빈궁함이 떠나가게 해주시옵시고 여러 가지 물질적인 아버지 어려움이 없게 해주시옵시며 하나님 살아가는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주님의 이름으로 하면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생명수강의 성도들 다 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하신 대로 우리의 모든 것을 쓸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는 지혜와 총명을 주시옵시고 진로와 아버지 진학의 문을 열어주시며 만남의 축복을 주시옵시고 복된 가정들을 주님 안에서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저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엘샤다이 하나님이여, 엘샤다이 하나님이여, 전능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기로 나오니 우리의 약한 믿음도 강하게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송드리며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나는 너의 치료자, 말씀 보내 내 병 고치리. 나는 너의 치료자. 다시 한번 합니다. 나는 너의 치료자, 나는 너의 하나님, 말씀 보내 내 병 고치는 나는 너의 치료자. 다시 한번 합니다. 나는 너의 치료자, 나는 너의 하나님, 말씀 보내 내 병 고치는 나는 너의 치료자. 오늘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보내셔서 우리를 치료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주님이 들으셨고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 발하여 주시고 주께서 치료의 샘이 넘쳐나게 하셔서 우리 몸도 마음도 영도 치료해 주시고 생활에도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할렐루야.